전기차 태죠. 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조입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뜨거운 이슈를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테슬라 화재 사건 들어보셨나요? 아마 인터넷 곳곳에서 테슬라가 또 불났다, 전기차 배터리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난리가 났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 이 소식 접했을 때 아, 또야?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번엔 정말 반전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일단 사건부터 정리해드릴게요. 8월 17일 토요일 오후 5시 35분경이었어요. 로스앤젤레스 실마 지역의 골든 스테이트 프리웨이, 그러니까 5번 고속도로 남쪽 방향 차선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테슬라 8대를 실은 거대한 자동차 운반 트레일러가 갑자기 불에 휩싸인 거예요. 상상해보세요. 고속도로에서 트레일러 하나가 통째로 타고 있는 모습을요. 정말 아비규환이었을 것 같아요. ABC7 보도에 따르면 이 화재가 얼마나 심각했냐면 당국이 아예 남쪽 방향 차선을 완전히 차단해버렸어요. 고속도로 전체를 막아버린 거죠. 그리고 소방관들이 이 불길과 연기와 사투를 벌였습니다. 근데 이 화재가 얼마나 거셨냐면 무려 4시간이나 걸렸어요. 4시간. 오후 5시 35분에 신고가 들어와서 밤 9시 30분에서야 로스앤젤레스 소방서에서 진화 완료를 선언했거든요. 그 결과가 어땠냐면 테슬라 8대 중에 6대가 완전히 박살이 났어요. 그리고 그 자동차 운반 트레일러도 심하게 손상을 입었습니다. 정말 끔찍한 장면이었을 것 같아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어요. 트레일러 운전기사도 무사했고요. 하지만 교통정체는 정말 말도 못했을 거예요. 고속도로가 몇 시간 동안 막혔으니까 상상해보세요. 당국은 위험한 유출물질과 잔해물 때문에 트럭 전용 차선도 몇 시간 동안 더 폐쇄해야 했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이 소식이 퍼지자마자 인터넷에서는 완전 난리가 났습니다. 또 테슬라 배터리가 터졌다. 전기차는 역시 위험해. 리튬 배터리 화재는 끌 수도 없다. 이런 식으로 반전 기차 진영에서 완전히 축제 분위기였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반전이 온 거예요. 테슬라의 공급망 담당 부사장인 러시안 토마스라는 분이 직접 나서서 X, 그러니까 옛날 트위터에 글을 올린 거예요. 그 내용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제3자 물류 반 트레일러가 먼저 불이 났습니다. 다행히 운전기사는 괜찮습니다. 불행히도 테슬라들이 피해를 입었네요. 우리는 피해를 입은 차량들을 고객들에게 가능한 한 빨리 교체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불행한 사고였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테슬라 배터리가 불이 난 게 아니라 그 테슬라들을 운반하던 디젤 트럭이 먼저 불이 났다는 거예요. 완전히 뒤바뀐 이야기잖아요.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면 전기차 화재와 일반 차량 화재는 완전히 다른 성격이거든요. 전기차 배터리 화재는 thermal runaway라고 해서 연쇄 반응으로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면서 끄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소방관들이 엄청난 양의 물을 부어야 하고 때로는 며칠씩 감시해야 하기도 해요. <laughs> 이번 경우는 완전히 다른 거죠. 디젤 트럭에서 불이 시작되어서 그 열로 인해 테슬라들이 피해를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화재의 원인이 아니라 피해자였던 셈이죠. 근데 여러분, 이런 일이 왜 중요하냐면 정보의 왜곡 때문이에요. 처음에 테슬라 실은 트레일러 화재라고 보도가 나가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테슬라 때문에 불이 났나 보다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특히 전기차에 대한 편견이 있는 사람들은 더더욱 그렇게 받아들이죠. 실제로 인터넷에는 이런 댓글들이 엄청 많았어요. 전기차는 역시 위험해. 배터리 폭발하면 끌 수도 없다. 내 옆에서는 전기차 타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테슬라 임원이 직접 나서서 팩트를 밝힌 거죠. 그것도 그냥 우리 잘못 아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제3자 물류 반 트레일러가 먼저 불이 났다라고 명확하게 설명한 거예요. 여기서 제3자 물류라는 게 3PL, Third Party Logistics의 줄임말인데요. 쉽게 말해서 테슬라에서 직접 운송하는 게 아니라 운송 전문 업체에 맡긴다는 뜻이에요. 요즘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이 이렇게 해요. 직접 운송하는 것보다 전문 업체에 맡기는 게 효율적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바로 그 운송업체의 디젤 트럭에서 문제가 생긴 거죠. 디젤 트럭 화재의 원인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엔진 과열이나 전기계통 문제 또는 기계적 결함 등이 원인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로샨 토마스 부사장의 대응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냥 우리 잘못 아니다라고 끝내는 게 아니라 피해를 입은 차량들을 고객들에게 가능한 한 빨리
교체해드리겠다라고 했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하면 이 테슬라들은 이미 고객들이 주문한 차량들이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공장에서 나와서 딜러나 고객에게 배송되는 중이었을 텐데 이런 사고로 인해 피해를 입은 거죠. 고객 입장에서는 정말 억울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테슬라에서는 이런 상황에서도 고객 중심적인 대응을 보여준 거예요. 비록 자신들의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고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빠른 교체를 약속한 거죠. 이런 대응이 왜 중요하냐면 브랜드 신뢰도 때문이에요. 소비자들은 이런 위기 상황에서 회사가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보고 그 브랜드를 평가하거든요. 테슬라는 이번 기회에 정말 좋은 이미지를 보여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런 운송 중 화재 사건이 생각보다 자주 일어나요. 자동차 운반 트레일러는 한 번에 엄청나게 많은 차를 실어서 다니잖아요. 보통 8대에서 10대 정도 실는데 차량 가격을 생각해보면 몇억 원어치가 한 번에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고가 나면 보험 문제도 복잡해지고 제조사도 골치 아프고 무엇보다 고객들이 피해를 보게 되죠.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차량 대기 기간이 꽤 긴 편이어서 이런 사고로 배송이 지연되면 고객들이 더 오래 기다려야 해요. 그런데 이번 사건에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소셜미디어의 역할이에요. 로샨 토마스 부사장이 공식 발표나 보도자료가 아니라 X에 직접 글을 올려서 해명한 거잖아요. 요즘 기업들이 위기 상황에서 이렇게 소셜미디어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전통적인 방식이라면 며칠 후에 공식 보도자료를 내거나 기자회견을 열거나 했을 텐데
지금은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으니까 훨씬 빠르게 대응할 수 있죠. 하지만 동시에 위험도 있어요. 잘못된 정보를 올리면 더 큰 파장을 불러올 수 있거든요. 이번 경우는 테슬라 임원이 정확한 팩트를 바탕으로 해명을 했으니까 좋은 결과를 낳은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해명이 없었다면 계속 테슬라 배터리 화재라는 잘못된 인식이 퍼졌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 사건은 골든스테이트 프리웨이에서 일어났는데 이 고속도로는 로스앤젤레스 지역에서 정말 중요한 교통로예요. Interstate라고도 불리는 이 고속도로는 멕시코 국경에서 캐나다 국경까지 이어지는 미국 서부의 대동맥이거든요. 특히 실마 지역은 로스앤젤레스 북쪽 지역으로 이곳에서 교통이 막히면 LA 전체 교통에 타피아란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이번 화재로 인한 교통 정체가 더 심각했을 거예요. 네, 소방관들이 4시간 동안 진화 작업을 했다고 했는데 이게 얼마나 큰 규모의 화재였는지 알 수 있어요. 보통 차량 화재는 30분에서 10시간 정도면 진화가 되거든요. 하지만 트레일러 전체가 불타고 게다가 차 8대가 함께 있으니까 훨씬 오래 걸린 거죠. 그리고 위험한 유출 물질과 잔해물 때문에 트럭 전용 차선을 추가로 몇 시간 더 폐쇄했다고 했는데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네, 자동차가 타면 여러 가지 유독가스와 화학물질이 나오거든요. 플라스틱, 고무, 오일, 냉각수 등등 정말 다양한 물질들이 있어요. 특히 이런 대형 화재 현장에서는 소방관들과 일반인들의 안전을 위해 철저한 정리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불을 끈 다음에도 몇 시간 더 도로를 막고 정리 작업을 한 거죠. 네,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정보의 정확성이에요. 처음 보도가 나올 때는 항상 완전한 정보가 나오지 않거든요. 특히 사고 현장에서는 상황이 혼란스럽기 때문에 정확한 원인 파악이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보도만 보고 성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추가 정보를 기다려보는 자세가 필요해요. 이번에도 만약 테슬라 임원의 해명이 없었다면 계속 잘못된 정보가 퍼졌을 수도 있거든요. 두 번째는 기업의 위기 대응이에요. 테슬라가 이번에 보여준 대응은 정말 모범적이었다고 생각해요. 사실을 명확히 해명하면서도 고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겠다는 약속까지 한 거죠. 세 번째는 편견의 위험성이에요. 전기차에 대한 부정적인 편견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사건을 보고 역시 전기차는 위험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전기차가 원인이 아니었죠. 사실 통계적으로 보면 전기차 화재 발생률은 일반 내연기관차보다 낮아요. 하지만 전기차 화재가 언론에 더 많이 보도되다 보니까 더 위험한 것처럼 인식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사건도 결국 디젤 트럭의 화재였는데 만약 이게 일반적인 내연기관차를 실은 트레일러였다면 이렇게 큰 관심을 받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테슬라가 실려 있었기 때문에 더 주목받은 거죠. 그리고 앤토니 카스틸로라는 분이 틱톡에 올린 영상이 이 사건을 널리 알리는 데 역할을 했어요. 요즘은 이렇게 일반인이 촬영한 영상이 뉴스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졌죠. 소셜미디어 시대에는 누구나 현장의 목격자가 될 수 있대요.
그 영상이 전 세계로 퍼질 수 있어요. <laughs> 이번에도 그 틱톡 영상이 없었다면 이 사건이 이렇게 빨리 알려지지 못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도 조심해야 할 점이 있어요. 영상만 보고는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이번에도 영상을 본 사람들은 테슬라가 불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디젤 트럭에서 불이 시작된 거였잖아요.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은 물류 산업의 위험성도 보여줘요. 자동차 운반 트레일러는 정말 많은 가치의 상품을 한 번에 운송하기 때문에 이런 사고가 나면 피해 규모가 엄청나져요. 이번에 테슬라 6대가 완전히 파손됐다고 했는데 테슬라 한 대 가격을 생각해보면 수억 원의 피해인 거죠. 게다가 고객들의 배송 지연, 도로 폐쇄로 인한 사회적 비용까지 생각하면 정말 큰 사건이에요. 하지만 다행히 인명피해가 없었고 테슬라에서도 빠른 해명과 대응을 보여줬으니까 상황이 악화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도 정보를 더 신중하게 받아들이는 법을 배울 수 있죠. 여러분도 앞으로 이런 뉴스를 접할 때는 첫 번째 정보만으로 성급하게 판단하지 마시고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라요. 특히 기술이나 제품에 대한 편견 없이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오늘 태초와 함께 살펴본 테슬라 화재 사건 어떠셨나요? 처음 생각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죠? 이런 흥미로운 이슈들을 계속 다뤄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